대한민국의 역사를 알아야 대한민국 국민이 될 자격이 있다. 중국과 일본은 한국에게 어떤 나라인가? 조선시대부터 중국과 일본과 우리나라와의 지배기간 비율이 중국 오백삼 년, 일본 삼십육 년이다.
one,
우리에게 일본이 더 큰 원수 국가인가? 중국이 더 큰 원수 국가인가? 결론부터 말하면 두말 할 것도 없이 중국 오백삼 년, 일본 삼십육 년으로 중국이 훨씬 더 큰 원수다.
two,
중국은 한국에겐 천년 원수다.
three.
일본은 한국에 부스러기라도 남겼지만 부스러기가 아니라 근대산업과 기반과 기술, 재산을 남겼다. 암튼 일본은 부스러기라도 남겼지만 중국은 침탈만 해갔다. 일본의 위안부가 있었다면 중국은 오십만에 이르는 환향녀가 있다. 환향녀뿐인가? 병자호란이 끝나면서 당시 조선 인구의 십 퍼센트를 청으로 끌고 갔다. 걸핏하면 우리의 처녀들을 중국 놈들이 곡물로 데려가지 않았는가? 중국은 사실상 천삼백구십이 년 이성계의 조선건국에서 부터 천팔백구십오 년 시모노세키 조약 때까지 오백삼 년간 조선을 중국의 속국으로 지배했던 것이 사실이다. 조선왕조는 이성계가 나라 이름도 명나라의 조선과 회령중에서 정해달라고 요청했다. 역사적으로 보면 이성계의 쿠데타는 잘못된 것이고 망국적 치적이므로 최영 장군의 명나라 정벌 계획이 맞았는지도 모른다. 천사백칠 년 태종은 중국을 숭모한다는 모화루 모화관을 세우고 영은문이 전신 홍살문도 세워 중국 사신을 영접해 오다가 중국의 요구로 천오백삼십구 년 중종 때 중국의 은혜를 영접한다는 영은문으로 이름까지 바꿔 세운 것이다. 시진핑이 트럼프에게 한반도는 중국의 일부였다고 말해 우리를 분노케 했지만 사실 그들은 오백 년 이상 그렇게 생각해왔다. 조선은 무력을 사실상 포기하고 중국 밑으로 스스로 기어들어간 나라였다. 치욕적이게도 중국 황제가 승인해야 왕이 될 수 있었다. 매년 바쳐야 하는 온갖 곡물에 백성들의 진이 빠졌다. 심지어 중국 사신의 서열이 조선 왕보다 높았다. 사신이 한번 뜨면 조선의 산천초목이 벌벌 떨었다. 중국 조정에 뇌물을 바치고 사신에 임명된 자들이 조선에 와 본전의 몇 패를 뽑았다. 중국 사신이 오면 조선 왕이 나가 영접하던 곳이 영은문이었다. 중국 황제의 은혜를 맞이한다는 것이다. 천팔백구십사 년 발발한 일본과 청전쟁에서 패한 중국이 천팔백구십오 년 사월 십칠일 일본 시모노세키에서 일본 이등박문과 중국청 이용장 간의 조약으로 청국은 조선이 완전한 자주 독립국임을 인정한다라고 선언함으로써 조선은 중국의 오백삼 년 지배에서 독립할 수가 있었기에 일본에게 오히려 고맙다고 해야 될 것이다. 그리하여 서대문